우거진 숲이 모여 이룬 깊은 산 아래 소담하게 자리 잡은 마을 밀양 숲속마을입니다. 밀양은 선비의 고장, 서원의 고장이라고도 불리죠. 마을에 한 서원이 있어 발걸음을 옮겨봤습니다.
이야,
서원은 고려 고종 때 문신, 영헌공 김지대의 충효를 기리기 위해 세운 서원으로 고종 사 년 거란이 침입하자 병환 중인 아버지를 대신해 싸워 충과 효를 동시에 이뤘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 조선이 건국되고 나서 세월이 몇백 년이 흘렀지만 그래도 고려 유생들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이 남계서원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전문 지식은 없지만 배산임수라고 하잖아요. 뒤에 산이 있고 앞에 하천이 흐르가 있잖아요. 그래서 산을 등지고 앞에 물이 흐르고 있고 배산임수지요. 밀양 숲속 마을이죠. 아담하고 평화롭고 인심 좋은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는 어떤 분들이 살고 계시는지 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마을 한번 돌아봐야겠습니다.
역사적으로나 지형적으로나 의미 있는 서원에서의 시간을 뒤로하고 마을을 찬찬히 거닐며 둘러보기로 하는데요.
한가로운 듯 여유롭고 완전 봄입니다. 여기 봐요. 하하하.
어느새 완연한 봄이 스며든 마을에는 곳곳에 새하얗게 물든 벚꽃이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숲속 마을을 둘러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가운데 물이 흐르죠. 야, 그래서 따스하고 사월인데 봄 기운을 떠나서 초여름 느낌만큼 정말 온화한 느낌입니다. 바람도 잔잔하게 불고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박희진 교수, 봄이 내려앉은 마을의 모습을 몇 장의 사진으로 남겨봅니다.
다시 한번 얼굴이 보고 싶란마.
어? 뭔 소리지? 오, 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저달이 밝혀주는 이 장가에서 노래 부른다.
야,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이 뭐 노래 소리가 이 숲속 마을을 쩌렁쩌렁 울리네요. 야, 이게 우리 아버님 보니까 노래 솜씨가 이거 보통 솜씨가 아닌데.
그냥 뭐 취미로 부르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텔레비에서 좀 본 것 같은데 가수 출신 아닙니까?
옛날에는 그렇게 하려 했는데 뭐 나이가 이제 먹다 보니까 뭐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야, 이 아버님 완전 마이크 체질이라서 막 이거 들고 막 하는데, 아, 그럼 진짜로 진짜로 가수 활동 하셨습니까?
예. 지금 뭐 지방에서 봉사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카메라 보면서 노래 한 곡 한 소절 한번 해주시죠.
예. 다시 한번 몸부림 치며 울며 떠난 사 노래 부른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노래 좋은 노래 많이 부르시길 바랍니다.
예.
아, 정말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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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마을의 멋스러운 서원과 아버님을 만나고 어느새 출출해진 박희진 교수, 맛있는 먹거리를 찾아보는데요. 이때 반가운 어머님들이 보이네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이 뭡니까?
이거 예, 막장 담급니다.
예. 막장.
예, 보리살을
예.
요거 삶아가지고 이렇게 푹 퍼지게끔 한 대 삶은 거거든, 한 대.
그럼 이거를 왜 보리쌀로 합니까? 찹쌀로 하든지 좀 좋은 걸로 하지.
이거 다른 막장하고는 조금 달라요.
예.
이 보리살로 옛날에 촌에서 이 집장처럼 그렇게 담가 먹던 그런 거기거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요번에 우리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기 전래가 돼가지고 이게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아, 그러면 이 보리쌀로 이렇게 만드는 게 이 동네 어르신들을 쭉 내려오는 마을 전통이네.
예. 예, 예. 예, 예.
아따, 어렵네. 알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막장을 만들기 전 미리 청국장을 건조하고 분쇄해 둡니다.
들고, 들고 부어야 되겠는데요.
아따, 이
이렇게 언제 하겠습니까?
분쇄한 청국장 가루에 호밀, 삶은 보리쌀, 물, 소금, 고춧가루 등을 넣고 잘 버무려주고 사, 오일 정도 숙성해준다고 합니다.
미끌미끌하면서도 보리쌀이 느껴져요. 올통말통하 이렇게.
예, 예.
와, 이거 골병 들겠대. 어, 나 팔, 어, 어, 팔이, 팔이 굳었다, 지금. 어, 어, 팔이, 팔이.
그래서 못 만지죠. 우리는 이래.
야, 이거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
진짜 남자 왜 이래 비실거립니까?
좀 제대로 제대로 좀 해보이소 진짜로. 아우 진짜 그래.
맛보시겠어요?
간
예, 간 한번 봐줘 있어.
제가
예. 그 짠지 싱거운지 말씀하이소. 아따 많다.
약간 싱거운데.
그치. 맞아. 그럴 것 같아.
소금 백팔십오 그램을 더 넣어야 되겠네.
백팔십오 그램 알고 알랑은 모르겠다.
그렇게 어머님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손맛 가득한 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장과 함께 맛보면 좋은 음식들을 하는데요. 마을을 찾은 박희진 교수를 위해 잔칫날과 다름없는 특별한 한상을 준비해 주십니다. 은은한 향이 밴 대나무 통에 수육고기를 넣어 부드럽게 삶아내는데요. 직접 만든 장에 콕 찍어 먹으면 누구나 다 아는 그 맛, 군침이 절로 도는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야, 이게 밀양 숲속마을.
네. 예.
야, 숲속 반찬들이 가득하거든요.
네. 네.
어머니 뭐 뭡니까? 소개 좀 해주이소.
뭐 요거는 우리 요즘에 나오는 두릅.
예.
요거는 이제 우리 대나무를 쪄가 와가지고 수육을 대나무 속에 넣어가지고 묶어가지고 삶은 거예요.
아, 그럼 대나무 통에 아예 대나무 안에 넣어서 수육을 찐 겁니까?
네. 예, 예.
대나무는 이 마을에 있습니까?
예, 많죠.
한번 먹어볼까요? 뭐부터 먹을까요?
네. 그 일단은 깻잎에다가
자, 깻잎 하나씩 잡으시고
봄처럼 향긋한 깻잎에 갓 만든 장과 수육을 싸서 먹어보는데요.
수육을 그냥 이렇게 찌잖아요.
네.
찌면 좀 텁텁한데 이건 대나무 통 안에 넣어가 그런지 텁텁한 듯 하면서도 약간 훈제 느낌도 나고, 그죠?
네.
맛이 좀 상큼한 냄새가 나는데 대나무 냄새인 것 같은데, 와, 맛있는데. 쌈장이 막장이 약간 만들었잖아요.
네.
이게 우리가 그냥 된장하고 완전히 다르네, 맛이.
네. 네. 예.
진짜 다르네. 청국장 맛도 나면서도 고소하고, 아, 맛있네.
고소한 맛도 나고. 네.
감칠맛이 나죠.
음.
어. 어, 어머니 여기 시집 왔어요? 고향이 여기입니까?
실봤어요.
그때 이 마을에 마을 잔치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촌에 이렇게 희초 이렇게 하는 거 그거를 몰랐어요 나는.
뭐예?
희초 부산서 컸는데 그러니까 모르죠.
희초가 뭡니까? 처음 듣는데.
먹고 노는 날이래요. 막 이 북도 치고 그래 한대요. 그래가 이제 야 내일은 진짜 좋은 날인갑다 싶어가 딱 있었더만은 산골짜기로 들어가더라고요.
산으로.
예, 산으로. 그래 내가 오늘 희초한다 안 했습니까? 이라 했더니 맞다 오늘 희초하러 간다 이러더라고요. 그 산골짜기 가가지고 솥을 걸어놓고 조탕 끓이고 이제 북을 치고 그렇게 끓이가 먹고 노는 게 희초인기라.
희초 얘기 끝났습니까?
네.
이 마을에 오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네, 저희는 귀농을 했는데요. 음, 한 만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저희
만 오 년이면은 일 년에 한 번씩 희초 갔으니까 희초 다섯 번 갔었겠네요.
요즘은 일조 안 하죠.
저는 처음 듣습니다.
그래.
지금 이 자리에서.
저도 처음 들었어요.
네.
나도 와가 처음 들었다니까요.
근데 오늘 숲속 마을은 와보니까 저는 처음에 올 때 밀양 숲속 마을 해갖고 애들 동화책에 나오는 숲속에 뭐 숲속에 잠자는 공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와보니까 숲속 마을의 인심이 너무 좋고요. 또 마을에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서 아담하고, 그런데 언젠가는 와봤던 건 처음 와봤는데도 언젠가는 와봤던 것 같은 그런 이렇게 착각이 드는 만큼 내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식사하시고 제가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어 드릴게요.
예. 예.
네.
밀양 숲속마을에서의 하루가 더욱 따뜻했던 건 진심이 깃든 마음을 주고받았기 때문인데요. 봄이라는 계절을 참 많이도 닮은 주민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드렸습니다. 박희진 교수, 그렇게 마을에서의 아름다운 맛과 멋을 즐긴 미행을 마무리해봅니다.
밀양 숲속 마을, 아, 너무 좋은 곳입니다. 무엇보다 인심도 좋고 따스한 사월의 봄바람, 그리고 기향, 귀촌하신 분들의 밝은 모습이 너무 좋았고요. 맛도 보고 인심도 좋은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다시 오고 싶습니다. 밀양 숲속 마을 너무 좋았습니다.
맛과 멋이 있는 마을을 여행하는 미행 갑니다. 소박하지만 마음은 가득 채워지고 정겨움에 사시사철이 따뜻한 머물고 싶은 마을, 밀양 숲속 마을이었습니다.